구독하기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 A형간염 예방접종. A형 간염에는 예방 백신이 있습니다. 보통 한 번 접종한 후에 백신의 종류에 따라 6에서 12개월 후나 6에서 18개월 후 추가 접종을 함으로써 95% 이상의 간염 예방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는 2세 이상의 어린이뿐만 아니라 아직 바이러스에 노출되지 않은 성인에게도 효과가 있습니다. 백신의 부작용은 발열이나 두통, 주사 부위의 발적 등 국소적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. 그럼 여러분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구독하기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